안녕하세요. 롯데면세점 LDF 쇼호스트 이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버버리 뷰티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얼티밋 글로우 쿠션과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까지 자세히 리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요, 얼티밋 글로우 쿠션입니다. 짠! 케이스가 정말 정말 예쁘죠. 일단 광택이 나는 되게 반짝반짝한 골드 패키지에 이렇게 버버리의 상징인 체크 패턴이 들어가 있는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딱 언박싱을 했을 때 아, 케이스가 진짜 예쁘다. 가방에서 꺼낼 때마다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 그런 케이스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컬러는요, 페어 웜이라는 컬러인데요. 얼티밋 쿠션은 총 6가지 컬러가 나오고 있고 그 중에서 페어 웜은 21호 정도 되는 좀 밝은 톤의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웜 톤에 좀 잘 어울리는 컬러일 것 같은 게 전체적으로 노란 베이스가 들어가 있어요. 쿠션을 열면 또 기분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버버리 상징인 이 로고가 퍼프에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바를 때마다 또 뭔가 아, 버버리구나 하면서 기분 좋게 바를 수 있겠더라고요. 이 쿠션은 조그만한 터치감으로도 양이 충분히 잘 묻어나기 때문에 꾹 누르지 않고 살짝만 터치해 주셔도 이렇게 잘 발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클렌징 티슈로 여기 반쪽을 지워봤는데요. 이 반을 다시 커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보통 21호 쿠션을 사용하고 그리고 웜 톤인 피부톤인데 그냥 자연스러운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 화사해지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쿠션을 사용해보니까 이런 점이 좋다 라는 게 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가장 첫 번째는 밀착력이 정말 정말 좋더라고요. 두껍게 발리지 않고 얇게 가볍게 딱 밀착되면서 피부에 뭔가 답답한 느낌도 들지 않고 그러면서 두껍게 메이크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았어요. 밀착력이 높으니까 당연히 묻어남도 적고 또 지속력이 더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용했을 때 수정 화장을 굳이 많이 하지 않아도 아침에 메이크업을 하더라도 꽤 오래 지속되니까 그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얼티밋 글로우 쿠션은 최대 24시간 동안 지속이 되기 때문에 지속력이 정말 정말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촉촉하다는 거였어요. 제가 피부가 건성 피부라서 촉촉한 화장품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런 제가 쓰기에도 괜찮은 꽤 촉촉하고 수분감이 느껴지는 그런 화장품이더라고요. 여기 안에 제비꽃 추출물 그리고 히알루론산이 들어가 있어서 건성 피부이신 분들도 충분히 건조함을 느끼지 않고 촉촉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자연스러운 광채였는데요. 지금 제 피부를 보시면 은은하게 얼굴에 광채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부자연스러운 인위적인 그런 광채가 아니라 정말 자연스럽고 은은한 광채가 나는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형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요. 텍스처가 세럼 같은 그런 스킨케어 텍스처예요. 그렇기 때문에 흡수도 정말 잘 되고 이렇게 가볍고 부드럽게 발리는 걸 느껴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피부에 정말 자연스럽게 골고루 균등하게 스며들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균일하게 예쁜 피부톤을 만들어줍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입니다. 여태까지 사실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은 정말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왔는데요. 이번에 또 새롭게 골드 패키지로 출시가 되었으니까 또 자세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도 역시나 버버리의 시그니처인 체크 패턴이 이렇게 케이스에, 패키지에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컬러는 16호 컬러인데요. Deep English Rose라고 해서 약간 정말 딥한 핑크빛, 약간 장밋빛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이 buildable 컬러라고 해서 덧바를수록 컬러가 강해지는 그런 느낌의 컬러였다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버버리 키세스는 단 한 번의 발색으로도 정말 정말 진하게 고발색되는 그런 라인의 립스틱이에요. 기존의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은 6시간 정도 지속되는 지속력이었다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버버리 키세스는요, 24시간 정도가 지속되는 정말 지속력 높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패키지도 정말 예쁘지만 이렇게 열었을 때 짠! 이 립스틱 자체에도 버버리 시그니처인 체크 패턴이 새겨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립스틱 색깔을 살짝 죽이고 다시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버버리 키세스는 마무리감은 새틴같이 마무리가 되면서 되게 크리미하게 발색되는 그런 느낌의 립스틱이에요. 보통 크리미한 그런 립스틱 계열은 되게 잘 묻어나고 또 잘 지워지는데 이 버버리 립스틱은 정말 정말 지속력이 오래 가더라고요. 단 한 번의 컬러가 이 정도로 그냥 한번 그었을 뿐인데 정말 쉽게 발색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웜톤이신 분들이 바르셔도 쿨톤이신 분들이 바르셔도 약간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무드를 낼 수 있는 그런 립스틱 컬러인 것 같아요.
립스틱을 바르고 나서 제일 좋았던 건 뭐냐면요. 정말 그 촉촉한 느낌이 오래 지속돼서 입술이 건조해지지 않았고 또 여기에 다른 립스틱을 레이어드해서 바르더라도 발색이 잘 돼서 여러 예쁜 컬러를 연출할 수 있겠더라고요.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은요, 총 31가지나 있으니까요. 또 구경을 해보시고 여러 가지 나한테 어울릴 수 있겠다, 저 컬러 발라보고 싶다 하시면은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버버리 얼티밋 글로우 쿠션 그리고 버버리 키세스 립스틱까지 버버리 뷰티 제품 두 가지와 함께 했는데요. 두 가지 제품은요, 롯데 인터넷 면세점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또 하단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자세한 제품 정보와 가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버버리 뷰티와 롯데면세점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지금까지 롯데면세점 LDF 쇼호스트 이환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